오빠 저 잡수세요. 떡 잡수고 하세요.
아, 아, 나는 이제 지금,
먼저 나무 심으면서 저런 거 이거 이거 했는 거를 작은 오빠가 휴대폰에다가 다 그래 올려놨는데 큰 오빠는 그걸 볼 줄 모르잖아.
어,
휴대폰 까만 길에서.
음,
응.
그래 정수방 그게 올려놨는데 정수방이 그래 우리 보랑 같이 하는 목사님 보고 와, 대단하신 분이다 하면서 그래
뭐를, 뭐를.
아,
그런 걸 아무나 못한다고.
구성, 구성, 구성을 했다고.
어, 어,
응.
아무나 이렇게 잘 못하는데 그래 우리는 뭐 해주는 거 보는 것도 볼 줄 몰라가지고 이제 아빠가 또 목사님 이거 한번 보고 있어.
뭐한지는.
<laughs>
만나라 하면 이거 어디야, 안 돼. 어디, 어디 갖고 숨었다고. <laughs>
무식이 들어놔도 좀 그 목사님한테는 막 저그럽게 그냥 진짜 말랐네 떡이.
음, 어, 음,
거짓말 말고.
어, 우리 말랐다.
좀 좀 좀, 약간 그, 그렇게.
진상 언제 했는데, 장밤에.
어? 어, 진짜 말랐다.
그래,
뭐 말랐네. 이 얼음 이거하고 같이 해놔는 아이고.
얼음에.
응, 말.
아, 이거 꼬박 해왔는데 몰라서. 오빠 여문아, 어때요?
음, 별로 안 잡는데.
누가 먹으면 뭐, 얼마 들어.
<laughs> 이게 옛날, 옛날 나무 거기가 맹.
아, 옛날하고
요, 요 두 개하고 요 저는 고동수 나무잖아, 그죠?
응.
그래 세 개 있었는데.
고동수 나무가 저쪽에 있던 거야.
고동수도 있었나?
고동수, 요, 요 고동수 있고, 저 두 개. 저거, 저거 맞아, 오빠, 저거.
어떻게 저게, 저쪽까지가 좀 달리.
그래, 저거, 저거, 이제, 요거, 요거, 오래된 것도 편하네. 그 두 개 있고.
응.
오빠는 너무 저 위에 올라갔는데, 올라 짧어.
예, 그거는 이제 저 집에 사땅 옆에 그 고동수 나무이다.
응.
어, 어, 맞다.
음,
여, 여는 고동수 없다.
그 고동수 있고. 아니, 뒷, 뒷집에 와고 옛날 집에.
그래, 그거는 있지.
요, 요 고동수 있었어요. 한놈 있어요.
모르겠다.
오빠 없었나?
알았, 알았어.
<laughs> 없었나?
기억이 없다.
<laughs> 기억이 안 난다.
저기서만 뭐 안 해도 <laughs> 안 보이 없었는 게 막,
그래갖고, 그때 옛날에는 왜 홍시만 따대. 홍시만 따고 꼭대기 빠진 건 또 안 받고. 그래갖고 오빠는 꼭대기 빠진 거 이제 혼자 그, 저 위에서 먹어서 오빠님만 막 하면서 머리에 깜을 들이막.
그때, 그때는 저 장사들이 또 와가지고 다
예, 옛날,
응.
홍시 받고 그랬다.
그런 홍시를, 그리고 꼭대기 빠지면 그 탱, 탱주같이.
받아가가 바로 팔고 바로 팔고 하니까 그 생각은 나중에 이제 그, 그거는 이제 진짜 장사꾼이 이제 생금 받아가가 이제 박영료 장, 장로님.
응, 요, 응, 생각하면 가을이더라고. 응.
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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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분들이 감장사에 돈 벌지, 좀, 장기.
정연기 장로님.
그건, 그건, 그건 만날 떨어먹는 장난.
음, 음. <laughs>
여가, 여가 사람 하나 데려가 살켜놓고, 저가 살켜놓고, 저가 살켜놓고, 여러 군데 벌려가지고, 이 살켜놓고, 가면,
살살살살 뿌리는다. 기계를.
응.
기가 아니고 이거는.
그래, 그래, 이해는, 이해는 좀. 뭐, 자갈 같은 거 없나?
이거는 자갈이 있을 리가 있나. 그래도 돌을,
어, 난데 이제 가야 돼. 넘어가지 마한다.
그래도 태풍이 불면 물 잘 없대.
아, 됐네. 하나만 더 하면 돼.
아하.
아버지.
자, 우리 기도 한번 하입시다. 야야, 그치?
역사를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전능하신 여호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 조부 경자 운자 그 할아버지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몇 대에 이르기까지 주의 성호를 찬양할 수 있는 후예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 아버님이 계시는 이 산소에 이렇게 자녀들이 뜻과 힘을 모아서 이렇게 표석을 하게 되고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버지.
길이 길이 이 시간을 기억하면서 믿음의 길을 떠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항상 지켜 보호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아멘.
오늘도 참석하지 못한 우리 모든 후예들에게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귀한 날 주셔서 감사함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서목사님 기도 한번 하세요.
못 들었습니다.
키가 덥나? 목사님 기도 한번 하시라고. 아,
앞에
아버지요.
거룩하신 하나님,
아멘.
감사함을 주 앞에 올리옵니다.
아멘.
좋은 일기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고, 김종삼 목사님, 우리 장인 어른 묘비를 다시 제막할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함을 드리옵니다.
아멘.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후손들이, 그 자식들이 이와 같이 아름답게 꾸밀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신 것 또한 너무나 감사함을 드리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감사함을 드리옵고 영광 받아 주시옵시기를 진심으로 원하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도 앞서가신 두 양해분과 같이 신앙생활할 수 있는 신앙생활 돈독하게 하여 우리 하나님께 더욱 영광 돌릴 수 있는 남은 생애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기를 진심으로 원하옵니다. 이와 같이 흩어져 있는 자녀손들이 우리 하나님 안에서 넘치고도 넘치는 영의 축복과 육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을 우리 예수님께 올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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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주위 저, 저 안 거라.
아버지, 아, 뵙고 싶어요.
이거 앉아가. 정수방 거 앉을래?
뵙고 싶어요.
응?
어제
저거 서 있는 직, 직소 안겨.
예.
여기 옆에 앉아.
어떤 거, 요, 요, 감, 요거 표시만 하면 되네,
그걸 누르지 말고 그걸 가만 갖고 우리 보이면 돼.
보이도록냐?
어, 다 보이지?
야.
아, 그거는 이제 촬영이 되고 있으니까.
지금 현재 촬영되고 있다고요?
아, 그렇지, 그렇지.
요, 요, 처형도 요 오른편에 어딨어?
그러세요.
야, 야, 안고, 야, 모자도 벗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움직이서 해야 되겠나?
아, 괜찮다, 괜찮다.
모사 올리라. 옳지.
됐대래.
내려온다.
나 톡
됐다, 마.
됐어.